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또 축구가 주말에 가기 전에 금요일날 있는데 꼴랑 세 경기 있죠. 세 경기. 오늘은 뭐 꼴랑 세 경기 있으니까 뭐 소액으로 뭐 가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 뭐 경기 이름만 딱 봐도 막 뭐 그렇게 확 와닿는 안, 친구들이 아니잖아요. 역겨운 친구들 아니면 뭐 고배당용으로, 음? 고배용으로 뭐 핸디값으로 조져버리든지 뭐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하기 전에 어제 뭐 축구는 유로파, 유로파 컨퍼런스 좀 아쉬운 결과가 남네요. 음. 어제는 뭐 경기 한 열두 경기 갔는데 색칠해드린 건 한 일곱 경기, 여덟 경기인데 하나씩 하나씩 좀 틀렸죠. 뭐 부주력 위니옹이랑 소시에다드는 맞았고, 그 다음에 뭐 제일 앞에 적어드렸던 무 라르나카랑 스타드렌 무는 뭐 둘 다 어떻게 똑같이 삼 대 삼이 됐네요. 뭐 디나모 키예프 경기였나? 저거 막판에 극장골 들어가면서 뭐 무승부 됐고, 뭐 가장 좋아 보였던 거는 저는 알크마르랑 프라이였는데 프라이가 음, 홈에서 비겼다. 얘가 마지막에 그 골 넣고 좀 조금 이제 좀 뭐랄까 살짝 기대했었다. 그 코너킥 골 넣고 바로 가서 또 골 넣는 줄 알았는데 못 넣었대. 그 다음에 코너킥 상황에서 갑자기 공을 차고 심판이 달려가서 카드를 꺼내더만 퇴장을 줬지. 그래서 어, 씨 패널인가 했는데 공 차기 전에 그 인간이 밀어가지고 그렇더라고. 공 차고 나서 어, 밀었으면은 패널일 건데 공 차기 전에 몸싸움했고 쳐밀어가지고 어, 그거 패널 안 주더라고. 나 패널인 줄 알았네, 씨발. 어, 씨발 극장인가 했는데 아니더라고. 아, 아무튼 뭐 아쉽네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됐고, 뭐 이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될 것 같다. 좀 아쉬운데 새로운 회차 뭐 잘 가보도록 할게요. 음. 첫 번째 브레멘 대 헤르타 베를린. 브레멘 일단은 주전 수비수 프라틀이 지난 경기 그 프라이부르크전이었나 퇴장으로 결장하고, 일단 베를린은 딱히 없어요. 뭐 딱히 없다. 뭐 오늘 좀 더 희소식은 이제 주전 센터백인 우레모비치가 뭐 복귀를 한다는 그런 이슈가 있네요. 음. 일단은 요 경기, 어, 브레멘. 브레멘이 이 부에서 올라오고 나서 뭐 경기를 이 부 때 많이 못 봤으니까 어떨, 어떤 행보를 보일지 조금 관망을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득점적인 부분이 좋네요. 음. 물론 이제 수비적인 부분이 바탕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치고받고 난타전 경기들이 나오긴 한데 확실히 뭐 득점적인 부분 나쁘지 않다. 물론 최근에 리그 경기 뭐 프라이, 어, 프라이부르크전, 그 다음에 마인츠전 뭐 둘 다 빵골 넣었죠. 마인츠전은 뭐 홈에서까지 했는데도 빵점 넣은 거는 뭐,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, 프라이부르크전은 그 전반에 인간이 뭐 초반에 퇴장당했잖아요. 십몇 분에 퇴장당했고 뭐 아무것도 못했지. 슛은 때리지만은 근본 없이 뭐 하늘로 날라버리는 그런 공만 차고 있고, 그 부분이 좀 아쉬웠지. 뭐 그래도 아직까지 브레멘의 득점력에 대한 부분은 기대감은 좀 괜찮지 않을까. 상대가 뭐 수비적으로 아주 극강의 팀 아니잖아요. 헤르타가 물론 무승부의 경기들을 많이 치르긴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일 실점씩 꼬박꼬박 주고 있다는 그런 부분. 가장 최근에 결국에는 개찌밥인 그 감독이 경질된 샤, 샬케 상대로 그때 말했잖아요. 이 경기 기억이 나네. 주말 경기였는데 베를린이랑 우니온 베를린 둘 다 했을 때 베를린이 최근에 다섯 경기 동안 승리가 없다. 근데 오늘 홈이다. 상대는 감독이 경질된 샬케다. 헤르타 베를린 경기력이 안 좋은, 아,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오늘이 아니면은 승리하기 좀 힘들다. 경질된 샬케 상대로 그래 잡지 않을까 라는 생, 말을 했죠. 그래서 딱 잡았고, 근데 음, 뭐 잡은 내용 자체 이 대 일 경기적인 부분도 뭐 비등했고 딱히 좋았다는 부분이 안 들고, 여전히 저는 헤르타 베를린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아, 한 오 년 전이었으면 괜찮은데 그 후로부터는 뭐 리그 내에서도 맨날 저 밑, 밑바닥 하다가 겨우겨우 이제 뭐 강등권 면하고 그런 짓만 하고 있고, 올 시즌도 내가 봤을 땐 똑같은 행보 갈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수비 안정감이 극대화되냐 그것도 아니고, 최근에 실점도 더 많아지고 있고, 대신에 뭐 득점력은 조금 살라지지만은 오히려 브레멘보다는 앞선에 대한 능력도 확실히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, 그리고 최전방의 스트라이커가 그 브레멘의 그 저번에 그 말했던 애 있는데 이름, 걔 이름 맨날 헷갈려 어려웠고 뭐 펠, 펠키루크인가 뭔가 이름 기억이 안 돼. 그 인간이 이번 시즌에 잘하네요. 확고한 스코어가 있고 걔 혼자 뭐 여덟 골 박았죠. 물론 헤르타 베를린도 루케바키오 뭐 먹여 살려주고 있는데 언제부터 루케바키오가 이 정도로 계속 골의 퍼포먼스를 보냈다고, 오히려 뭐 요베티치라든지 나머지 뭐, 뭐 세르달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받쳐주고 있어서 그런 거지.
통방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요베티치는 아예 거의 골 가문 수준이기도 하고, 물론 그런 부분 봤을 때 확고한 뭐 스트라이커 원래 기본적으로 했던 친구들을 더 믿는 게 낫지 않나 생각 들고, 그래도 뭐 홈이란 이점도 있을 거고, 뭐 수비적인 부분이 헤르타가 좀 더 월등하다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, 오히려 저는 앞선 쪽은 브레멘이 낫다 생각합니다. 브레멘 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다득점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다득점 사이드는 기본적으로 브레멘이 치고받고 난타전 경기를 뭐 일부에 올라와서부터 하는 부분도 보여주고 있고, 방금 말했듯이 헤르타 계속적으로 골은 먹혀요. 무승부 뭐 일 대 일 대 비율이 좀 나와서 그렇지, 그리고 실점도 더 많아졌지. 뭐 그런 부분 생각하면 이 경기는 이 점 오기 때문에 치고받고 난타전 오버 사이드 보셔도 될 것 같다.
내 친구 동원님 구독 팔 개월 감사합니다.
오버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요르카 대 에스파뇰. 마요는 오늘 뭐 미드필더 바타글리아 징계로 결장하고, 에스파뇰은 뭐 그 길이랑 그다음에 호셀루 이런 애들이 미정이라 되어 있긴 한데 일단 스쿼드에는 다 포함되어 있어요. 뭐 저번에 이제 벤제마처럼 갑자기 뭐 우리 마감 시간 한 시간 전에 부상자 리포트 안 띄운 이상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얘가 중요하죠. 뭐 팀 내 득점 일 위 아닙니까? 일곱 골. 작년에 데토마스 그런 느낌이죠. 얘도 포함됐고 다 포함돼서 결국에는 뭐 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여기가 다 났죠. 물론 이 친구가 빠져도 바바라는 미드필더가 있긴 한데 그래도 원래 뛰, 좀 많이 뛰었던 놈이 최근에 많이 뛰었던 놈이 없으니까 좀 더 불안한 건 사실이고, 물론 이제 강인리, 음. 우리 이 강인, 음, 강인리, 예, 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<laughs> 그거는 그, 그거고. 어. 아무튼 지금 뭐 홈에서 경기했을 때 다 유리한 조건을 가는 팀이죠. 에스파뇰도 그렇고 마요르카도 뭐 지형적인 특성도 그렇고 홈에서 더 승률이 잘 나오는 건 사실이긴 한데, 하, 뭐랄까 마요르카가 뭐 실점 자체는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그 득점에 대한 기대감이 없잖아요. 반대로 에스파뇰은 갑자기 이번 시즌 작년과 확 다르게 좀 치고받고의 경기가 많이 나오고, 음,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아, 에스파뇰 실점은 많이 하긴 하는데 득점도 좀 잘 뽑아내는 경향이 있고, 그리고 이 경기 자체에서 점수를 뽑아내려면 결국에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야 돼. 에스파뇰이 마요르카 상대로 중원에서도 밀릴 부분이 없죠. 오늘도 뭐 봤듯이 저 주축 한 명이 빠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럼 좀 뭐랄까 에스파뇰이 경기 자체를 힘들게 가진 않을 것 같다.
육오육삼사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아무리 원정 경기라고 해도 오히려 뭐 여기는 주축들이 다 튀어나온 그런 부분도 있고, 근데 여전히 걸리는 거는 그래도 홈마요가 승률 자체가 더 잘 나오는 부분도 있고, 그다음에 상대 전적을 봐도 과거의 기록까지 봐도 홈에서 마요르카가 에스파뇰 상대는 잘 했던 그런 점들이 있긴 하지만은 현 추세로 봤을 때는 뭐 솔직히 둘 다 봤을 때 도진 개찐이라 생각해요. 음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뭐 도진 개찐이니까 뭐 에스파뇰 프랜승 정도 찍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요게 좀 애매할 수 있어요. 요 인간은 뭐 기본적으로 하, 실점도 잘 안 하고 맨날 뭐 지던 비기던 뭐 한 점차 승부들이 많이 나오고 일 대 영, 일 대 일 많이 나오고, 반대로 에스파뇰은 좀 치고받고 뭐 이 대 이도 많이 나오고 하긴 했는데, 보통 이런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 원정에 대한 부분, 아, 골을 좀 넣는 친구들이 원정에서에 대한 부분, 음, 그리고 뭐 중앙 싸움에서도 뭐 마요르카나 에스파뇰 생각하면 비등비등할 거라 보고, 그렇게 뭐 쉽사리 뚫릴 것 같진 않네요. 오히려 에스파뇰이 마요르카에 좀 고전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느낌으로, 중앙에서의 뭐 그 치고받고 사이즈는 비슷하겠지만은 뭐 압도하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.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최근에 이제 멀티 득점을 넣은 거를 봤을 때 대부분 홈 경기였잖아요. 원정에서는 멀티 득점이 뭐 이번 시즌에 <clears throat> 뭐 셀타전 한번 나오긴 했는데 카디스랑 걔네보다는 마요르카가 좀 더 낫지 않나. 경기는 언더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언더사이드. 음. 어, 오늘 기분이 좋아요. 시스루펌 했거든요. 하, 뜬금없이 갑자기 분석하다가 시스루펌이 나오네요. 아. <laughs> 처음, 처음 했나 보네. 아, 처음 했으니까 뭐 이해해드릴게요. 음, 축하드립니다. 뭐 시스루펌 해갖고 뭐 여자 막 열심히 막 꼬셔보세요. 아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리가 경기 랑스 대 툴루즈. 랑스는 뭐 주전 수비수 메디나가 징계로 빠지죠. 주전 센터백 빠지고, 그 다음에 이제 툴루즈는 니콜라이센, 여기도 주전 센터백 빠집니다. 그리고 하타오 공격수 빠지고 있고, 뭐 계속 결장. 그냥 간략하게 말하면은 뭐 기존의 공격수 앞에 윙어 빠지고 둘 다 오늘 추가적으로 수비수 센터백 한 명씩 빠집니다. 그런 부분 생각하고, 랑스 뭐 이번 시즌에 잘 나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근데 작년과 다른 점이 있죠. 작년에 랑스 어땠어요? 그냥 랑스 나왔다. 대부분 그냥 오버 찍으면 됐잖아. 오버. 어, 치고받고 난타전 하면서 골도 많이 받고 한데 올 시즌은 갑자기 바뀌었어요. 어. <laughs> 일 대 영의 승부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다. 수비적인 안정감이 잘 갖춰졌다. 음. 랑스, 어, 갑자기 바뀌어졌죠. 음, 희한한 팀이에요. 뭐 그렇다고 해서 감독이 바뀌었냐?
돈딸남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음, 돈달러님 또 일주일 감사합니다. 감독이 바뀌었냐? 감독이 바뀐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달라질 수 있지? 참 특이하긴 해요. 물론 앞선의 라인들이 뭐 완벽, 완전히 바뀐 건 아니긴 한데, 그 누구 칼리모엔도 걔 빠지고 나서 뭔가 좀 화력이 좀 약해지긴 했다. 뭐 물론 소토카 기존에 있고 오펜다 데리고 사드 이런 공격수 라인들이 골을 잘 받고 있긴 해요. 근데 작년보다는 뭐 조금 뭐 떨어지는 게 사실이죠. 음, 그런 부분. 약간 공격이 좀 잘 안 풀리다 보니까 또 수비, 수비적인 부분도 잘 그쪽에 좀 포커스 맞춰서 잘하니까 갑자기 뭐 더 감독이 역량이 좋은 건지 아무튼 뭐 잘 됐습니다. 뭐 잘 되고 있다. 오히려 뭐 화력적인 부분 줄어졌지만은 뭐 한 골만 넣어도 잘 막을 수 있다, 새로 막을 수 있다는 걸 또 한 번 색다르게 또 보여줬다. 이런 점을 본다면은 뭐 재밌는 팀이네요. 좋은 팀이기도 하고. 반대로 이제 툴루즈 이 부에서 올라온 팀이죠. 올라온 팀인데 초반에는 이제 좀 헤매다가 최근에 이제 득점적인 부분이 좀 폭발을 나면서 뭐 질 경기도 비기고 이길 경기도 비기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이기거나 비기거나 많이 하고 있는데, 툴루즈가 아 물론 골은 잘 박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골을 잘 박아야 된다. 아, 여러분 골을 잘 박아야 되면은 기본적으로 뭐가 많아야겠어요. 물론 뭐 한방 한방 세트피스 상황이라든지 어쩌다 역습 가는 그런 걸로 많이 박을 수 있긴 한데 결국에는 골을 많이 넣으려면은 점유율적인 부분을 많이 가져가야 돼요. 지금까지 뭐 붙은 팀들 상대로 보면은 어느 정도 뭐 점유율을 많이 가져갔죠. 뭐 붙은 팀들을 해봐야 뭐 스트라스, 앙제, 리옹, 몽페, 뭐 감독 경질당한 두 팀에다가 좀 저세상 가는 팀, 이번 시즌 폭망인 스트라스 이런 데 상대로 뭐 점유율 좀 많이 좀 가져가고 뭐 이런 경기를 펼쳤지. 랑스는 작년과 비교했을 때 중원도 크게 달라진 것도 없고, 그렇다고 해서 랑스가 골은 잘 못 넣죠. 근데 골 잘 못 넣는 애들의 특징이 뭐예요? 맨날 수비하다가 그리고 점유율 못 가져가니까 가두리 당하다가 그런 거 한 방으로 갖고 한 골 넣고 끝나고 잠그고 그런 거 아니에요. 근데 랑스는 그런 게 아니다. 지금 랑스는 점유율도 잘 가져가요. 기본 반 이상은 가져가기 때문에 뭐 점유율적인 부분을 툴루즈가 압도하지 못한다면은 결국에는 이 골을 넣을 수 있는 이 빈도, 찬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이 힘들어할 가능성이 크다. 거기다 상대는 이번 시즌 수비가 탄탄한 랑스, 거기다가 또 홈 아닙니까? 이번 시즌 홈에서 육 연승 중, 뭐 육 연승인데 칠 연승 못하는 법 어디 있겠어요? 칠 연승도 가능하고, 반대로 툴루즈는 지금까지 성과를 냈던 일부 경기들을 보면 대부분 홈이죠. 홈. 원정에서는 뭐 최근 네 경기 동안 승리가 없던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이 경기는 그런 점들을 생각했을 때 랑스 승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랑스 생각하면 언더가 맞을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겠죠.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그래도 오늘 주축 센터백들 라인들이 한 명씩 빠진다는 그런 조금 누수적인 부분도 있고, 그래도 워낙 툴루즈가 최근에 득점 폼이 좋으니까 설령 뭐 먹혀도 저는 랑스가 아마 선제골을 받고 좀 더 받고, 어차피 툴루즈는 뭐 공격적인 부분을 승부해야 되니까 달려들 가능성에서 뭐 랑스가 더 많은 골을 받고 어, 툴루즈가 뭐 뒤지는 그런 그림 볼게요. 그래도 뭐 한 골 정도는 뭐 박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, 아니면 뭐 랑스가 세 골 간만에 다 박던가. 여기는 오버, 뭐 굳이 보면 오버예요. 굳이 보면. 음. 됐죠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세 경기 꼴랑 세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